네, 오늘 새벽부로 아주 말도 안 되는 소식이 나오게 됐죠. 리플과 에스이씨 항소, 이 항소 서류에 항소 이유가 명시되지 않았습니다. 원래 어떠한 항소던 그게 타당성이 있어야지 진행이 가능하단 말이죠. 근데 타당성이 부족하기 때문에 이유를 명시를 하지 않은 상태예요. 그냥 서류만 접수가 된 거죠. 그래서 이 뭐 주식이나 코인 뭐 모든 걸 다 볼 때 모두가 아는 악재는 악재가 아니다. 그리고 모두가 아는 그 호재는 또 호재가 아니다. 이 하락은 다 페이크라는 거 여러분들이 지금 여기서 제대로 알아가셔야만 합니다. 그래야지 털려나가지가 않는다. 이 상황이 정말 이상한 점이 너무나도 많아요. 대체 항소가 진행되기 하루 전에 비트와이즈가 리플 현물 이티에프 출시를 위해서 에스 원 최종 서류를 제출했다고? 이거 진작부터 준비가 돼 있던 겁니다. 현물 이티에프 출시를 위해서 신청을 할 때는 해당 운용사가 원래 그 해당 현물을 들고 있어야만 합니다. 리플을 보유를 한 다음에 매집을 해놓은 다음에 이티에프 신청이 가능해요. 그러면은 상승이 나오기 전에 미리 잡아두는 게 현명한 선택이겠죠. 얘네 지금 다 알고서 움직이는 겁니다. 그리고 에스이씨는 그냥 최후의 발악을 하는 거에 불과하다. 그리고 암호화폐를 다루는 거의 최고의 기자라고 볼 수가 있어요. 엘리노 테레트 이 기자가 아니 뭐에 대해서 항소를 하는지 설명을 할 수 있는 서류가 아, 제출이 되지 않았다고. 아, 제대로 된 양식을 갖춰서 제출을 한 것도 아니다. 그리고 항소를 하겠다고 던져만 놓은 상태에서 새벽에, 바로 어제 새벽에 여기서 긴급회의를 소집합니다. 에스이씨가 긴급회의를 소집합니다. 아, 본인들 망했다고. 본인들 좆됐다. 일단 저, 지긴 졌는데 마지막 데드라인이 칠 일까지니까 일단 항소 접수해 놓고 우리는 회의를 진행하겠다. 바로 이겁니다. 이게 지금 말이나 되는 소리입니까? 그러한 항소가 진행되는 마당에 에스이씨 집행국장 어, 게리 겐슬러의 행동대장이 사임을 합니다. 이 사람은 여러분들이 조금이라도 공부를 하신 분들은 알 거예요. 어, 사임을 할 리가 없는 사람입니다. 이 사람이 재임하는 그 기간 동안에 에스이씨는 이천사백 건 이상의 집행사안을 진행을 했어요. 그리고 에스이씨는 이겨왔었고요. 그리고 그 결과 이백억 달러 이상의 자산을 환수를 했고요. 민사처벌금이 부과됐고요. 내부 고발자한테는 십억 달러 이상의 보상이 지급됐어요. 이 사람의 리더십 아래에 에스이씨는 승률이 아주 꽤나 괜찮았단 말이죠. 근데 항소가 진행되기 한 시간 전에 이 사람이 나갔다고? 이게 지금 말이 안 되는 소리입니다. 이제 결과는 곧 밝혀지게 돼요. 리플이 만 원을 가던 이십만 원을 가던 지금의 이 영상을 구독과 좋아요 무조건 눌러놓으세요. 눌러놓는데 시간 일 초도 안 들고 돈도 안 듭니다. 돈 백 원도 들지 않고 아무리 올라도 돈을 줘도 제가 받지 않을 거예요. 그리고 올해 있던 일 중에서도 코인베이스가 거래를 하고 있는 코인들이 그거 다 증권법을 어겼는데 왜 거래를 하고 있냐라고 에스이씨가 소송을 걸었는데 에스이씨는 자 패배를 했죠. 미국의 항소법원은 코인베이스 편을 들어줬었습니다. 여러분들 이제 터지게 될 리플 승소는요, 이거는 코인판의 첫 번째로 터지게 될 일이에요. 모든 판결 이거는 다 선례, 판례라는 게 있어요. 자, 그래서 현재 법적으로 확실하게 판결을 할 수 없는 부분은 판례를 따르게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리플의 판결이 코인 역사상 처음 있는 그 판결이기 때문에 굉장히 중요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. 근데 에스이씨 집행국장이 그거를 모를 리가 없죠. 앞으로 어떤 일이 펼쳐질지 알기 때문에 본인이 나가게 된 겁니다. 그리고 지금까지 해왔던 그 만행을 제대로 알고 있는 사람이기 때문에 한 시간 전에 본인이 먼저 나간 거예요. 이때와 똑같은 상황이라는 걸 여러분들이 꼭 알아두시길 바랍니다. 구독과 좋아요 누르면 이런 영상 항상 보실 수 있어요. 가격 오백팔십 원이었고 마이너스 팔 퍼센트 빼고 있는 이런 상황에 자리예요. 정확히 오백팔십 원. 지금 들어가도 됩니다. 요 반등은 찐반이에요. 가반이 아닙니다. 오백팔십 원. 인생 타점. 기회. 그렇죠. 인생 타점이고 기회라고. 얘 더 올라갑니다. 네, 한참 더 갈 겁니다. 그리고 지금 자리가 돌아오지 않을 자리가 될 거고, 얘는 과거의 고점. 요거 주봉으로 틀어보시면 크게 보이실 텐데 이천사백 원 요 자리랑 그리고 요 자리가 사천팔백 원이죠. 여때부터 지금 사 년 넘게 모아왔던 그 기간 이 전고점 뚫고 갑니다. 요거 뚫고 올랐을 때 제대로 된 상승이고, 지금 자리부터 네 배, 다섯 배 그 이상의 상승을 보여주게 될 거예요. 이때 당시에 제 번호 대문짝만하게 이렇게 켜놓고 공일공 육육팔일 이사사일 분명히 저장해 두시라 했죠. 휴대폰에 저장을 해두시라고. 얼마나 벌게 되는지 보여준다. 그렇게 한 뒤에 다들 떼돈 벌어 계셨어요. 얼마 벌립니다. 이게 아니라 앞으로 행복해질 겁니다. 팔백 퍼센트 먹습니다. 근데 그 말을 들었던 분들 유튜브 보고 돈 벌었습니다. 에, 실제 저한테 다 들어오는 문자들이고요. 구독과 좋아요 눌러놓으신 분들 저 이번에 한 번 더 보여드릴게요. 자, 이거는 보시는 것처럼 중요한 내용들이 업로드가 됐다가 문제의 소지가 있으면 바로 삭제가 됩니다. 이번에 또 찾아왔어요. 팔백 퍼센트 올라갈 코인들의 그 후보 이티에프 신청을 하겠다는 그런 코인들이죠. 근데 다행히도 이 코인들 중에 네 가지는 현재 업비트 빗썸에 들어있는 코인들이에요. 이게 진정 이번 시월달 불장이 찾아온다는 바로 그 코인들이고, 얘네들이 이백 퍼센트 삼백 퍼센트 올라갈 때 리플의 가격은 그대로 칠백 퍼센트 이상씩 상승을 하게 될 겁니다. 더 많은 리플을 모아둘 수 있는 그러한 방법이 바로 얘네들이에요. 보이시는 그대로 팔백 퍼센트 갑니다. 이 리스트 모자이크 지운 채로 우리 구독자분들한테 한 번 더 나눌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구독, 좋아요 누르신 분들, 자, 이때랑 똑같이 진행하겠습니다. 공일공 육육팔일 이사사일. 아, 저한테 문자로 구독 이렇게 두 글자만 바로 남겨놓으세요. 아, 그리고 여러 개의 문자를 남기던가 뭐 사연 신청을 쓴다던가, 네, 다 허가하도록 하겠습니다. 다 허용이에요, 허용. 백 퍼센트 무료고요. 지금 딱 이 순간 영상 끝나는 즉시 공일공 육육팔일 이사사일 여러분들의 적극성을 보겠습니다. 저한테 문자로 그냥 구독 이렇게 두 글자만 남겨놓으시면 구독자분이 맞다는 걸 알아보고 앞으로 팔백 퍼센트, 이백 퍼센트 이런 식의 상승을 보여주게 될 이 코인들 리스트 딱 네 가지를 알려드리도록 할게요.
팔백 퍼센트라면 시드가 만 원이건 이만 원이든 상관이 없어요. 술 한 번 먹는 이만 원, 아니면 치킨 한 번 시키는 이만 원, 이 효력이 얼마까지 나오게 되는지 그거를 보여드리도록 할 겁니다. 네, 실제 제 휴대폰 스크린샷이고요. 네, 배민라이드 구독자님 하루에 육백만 원, 칠백만 원, 그쵸? 리플 단타. 여러분들 이때와 똑같이 제 번호 크게 한번 띄워드리고, 자, 공일공 육육팔일 이사사일 문자로 그냥 구독 이렇게 두 글자 보고 지금부터 한 분씩 알아보고 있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금일 영상 여기까지고요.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